아,
근데 우리 여기 과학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그럼 이 모터는 봐봐.
여기는 전기로 돌아가지? 그럼 봐봐.
봐봐, 이 잭에 플러그를 연결을 해가지고 충전이 되잖아. 아니, 충전이 되면 이걸로 선풍기 바람을 쐐 쏠 수 있잖아.
응.
안 개고. 그다음 이거는 겁나 좋아가지고 이것도 돼. 이것도 되니까 그럼 우리 한번 작년에 만들다 만 거 그거 있잖아. 그 뭐냐?
아, 전기를 일단 돌리면 전자파가 나오지?
그 전자파.
그래서 전자 해보도록 하자.
어. <laughs> 그래? 가자.
안녕.
정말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이 자식! 야!
네.
아리야?
네.
아리야.
네.
노래 틀어줘. 심심하다.
잘 모르겠어요.
해야지.
난 게임 공부해야지.
1제곱미터와 1제곱센티미터 관계네. 자, 1제곱미터 관계는 일단 더이다. 자, 정답이 되겠네.
그걸 드디어 알아내셨군.
끝.
우리 거,
로 엔젤.
형아, 이건 형아가 깨고 내가 이거 깰게.
뭐하니?
게임.
어, 살짝만 해라.
응, 싫어.
아, 맞잖아. 팽돌이 해야겠다, 팽.
안녕, 나는 마리오야.
옐빠요?
네가 많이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자파 측정을 위해서 미래학생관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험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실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하면 전자파가 얼마나 나올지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통화 종료됐고요. 이게 고주파인데, 자, 이게 가운데에서 바로 무슨 부르즈 칼리파처럼 생긴 주파수가 올라갔습니다.
됩니까?
자, 그럼 이건 전자파가 많이 나온 뜻이죠?
게임 좀 합시다.
통화하는 데는 주파수가 전자파가 얼마나 나올까요? 다 재고 있죠? 자, 여기 모두 전에 통화할 때처럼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게임.
자, 연구를 무사히 마쳤기 때문에 자, 느낀 점이 무엇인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낀 점은 일단 게임할 때 전자파가 많이 나온다는 점, 그다음에 기타 등등 핸드폰을 하거나 다른 전자기기를 쓸 때 전자파가 많이 나온다는 점을 알았습니다. 그럼 님은요?
자, 저는요, 전자파를 하면서 머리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이런 게임이나 핸드폰 게임이나 그런 거는 많이 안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머리 아프고요 지금. 네.
자, 그리고 결과는
이제 PPT 파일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만 갑시다.